죽여버란 게 아주. <laughs> 웃자고 하는 소리요. 너무 또 거기에 그냥 홍단이가 진짜 죽일까봐 걱정하지 마시고. 구열구열 퇴근했나 모르겠다. 시간이 아직 퇴근한 시간이 아닌데. 구열아, 고만 써 이놈 새끼야. 정구열님 소중한 계좌후원. 짱민이 짱민이 먹고 사는 홍단이 엄마. 엄마. 자, 노래 신나게 두 곡 갈게, 두 곡. 그리고 뭐 오늘만 날이 아니잖아. 내일까지니까 내일 일찍 나와요. 내일 우리 10시면 나오거든. 그러니까 엄마들이 하도 일찍 나오시니까 우리가 8시면 눈 떠갖고 준비해갖고 여기 숙소가 한 15분 가야 되거든. 주변에 또 숙소가 또 잘 안 내주더라고. 우리가 직업이 그지지 방 얼마나 깨끗하게 쓰는, 우리 이불도 갖고 다녀요. 그런 사람이 어딨어. 비누도 우리 거 다 쓰고, 우리 여기 있는 거 다 쓰거든. 칫솔, 치약 여기 있는 거 다 쓰지. 써보고 여러분들한테 홍보하는 거야. 자, 신나게 두고, 원래 우리 단장 언니가 해야 되는데 내가 오늘 먼저 선수 칠게요. 어쩔 수 없어. 자, 춤출 준비 됐나?
됐다!
우리 이쪽에 어차피 같은 경주 시민이라도 잘 모르는 분들이잖아. 쳐. 가정의 여자들이 스트레스가 없어야 가정이 행복해. 남자들은 스트레스 받던가 말던가 뒤지던가 말던가 신경 쓰지 말고 우선 언니들이 스트레스가 없어야 돼. 그냥 막 춤추기 힘들면 그냥 이렇게 요렇게라도 흔들어. 그러면 기분이 틀려진다니까. 그리고 나 생긴 거 봐봐. 나 그냥 가만히 서 있어도 웃기잖아. <laughs> 아니, 나는 제일 답답한 게 나 같은 여자 보고 안 웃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 그 속을 알 수가 없어. 웃다 가셔요. 각설이 구경하러 와갖고 웃다 가야지 스트레스 받아가면 되겠시요? 자, 신나게 두고 이어서 가겠습니다. 차렷 경례. 깜짝 놀랐어. 바람이 오른쪽 바람이 나네요. 고맙습니다. 다시는 보지 못할까 기억이 너무 커요.
하네요. 참으려고 애를 써봐도 하염없이 눈물이 나요. 보고프면 어떡하나요? 눈물 나면 어떡하나요? 지금은 참으려 합니다. 고마워요. 보고픈 날이 많을 테니까 뜨거운 눈물 흘러내려요. 미치도록 보고픈 걸요. 어느 순간 또 바람이 붑니다. 그대 정말 보고 싶어요. 자, 다같이 소리 질러! 자, 다시 한번 소리 질러! 좋았어! 스트레스 풀고 가시, 알았지요? 헤이! 하, 하, 하! 저번에 한번 맞았어. 보고프면 어떡하나요? 눈물 나면 어떡하나요? 지금은 참으렵니까? 보고픈 날이 많을 테니까 뜨거운 눈물 흘러내려요. 미치도록. 너 이거 하기 싫지 지금? 어느 순간 또 바람이, 나 여기 한번 앉아야지. 그대 정말 보고 싶어. 그대 정말 사랑합니다. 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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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가자. 다시 한번. 하하하. 헤이, 3만 늦춰주세요. 헤이.
나의 이름 앞에 울지 마세요. 떨어진 꽃잎이에요. 못 살면서 거꾸로 선 나의 모습 지금 호랑이 넋이 울음소리 이시 물러지고 저기 사랑의 입을 자락이 서로시 덮어두고 화면 하나 챙겨들고 미움만 떠납니다. 가자! 이름 앞에 내려서려 합니다. 그대는 이미 가슴이 없습니다. 이시 물러지고 저기 사랑의 입을 자락이 서로시 덮어두고 화면 하나 챙겨들고 미움만 떠납니다. 사랑의 입을 사랑이 서로시 덮어두고 하나하나 챙겨들고 미움만 떠납니다. 미움만 떠납니다. 미움만 떠납니다. 고맙습니다. 가자. 감사합니다. 아이고, 아이고, 정신. 누가 나 못 버렸어? 아이고, 이 새끼 저거. 하여튼 이 새끼 뒤지는 날이 내 생일날인데 뒤질 생각을 안 하네. 앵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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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한다! 잘한다! 잘하지요?